단비 소리뉴스 예순 번째 이야기. 아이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봄을 만드는 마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로 삼십 길 간대매공원 근처의 골목길. 음식점과 생활용품점 등 다양한 매장이 즐비해 전통시장 분위기가 나는 이곳에서 평범하지 않은 상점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출입문 왼편에 플라스틱을 수거하는 마대와 정수기 필터를 모으는 플라스틱 박스가 있고 오른편에는 자원수거 거점, 종이팩, 우유팩과 멸균팩, 페트병, 투명병만 등의 안내사항이 빼곡히 적힌 칠판이 놓여 있습니다. 간판에는 공방 꽃 피는 삼월에라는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 아래 작은 글씨로 제로웨이스트 리필샵이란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수제비누, 고체 치약 등을 만들고 쓰는 사람들. 제로웨이스트는 일회용품을 줄이고 재활용을 늘림으로써 쓰레기 배출을 최소화하는 운동을 말합니다. 이 공방은 친환경 비누, 가방, 행주, 고체 치약, 대나무 칫솔, 스테인리스 수세미 등 제로웨이스트를 지향하는 제품들을 상점 양쪽 벽면 선반에 다채롭게 진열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세탁세제와 목욕세제, 샴푸 등을 고객이 가져온 용기에 덜어 판매하는 리필 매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방 안쪽에는 수제 비누를 만드는 사 인용 은색 테이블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구연산, 온도계, 절단기 등 수제 비누를 제작하는 도구와 재료들이 보였습니다. 그 반대편 테이블에서 송민서 대표가 노트북, 컴퓨터 등을 앞에 놓고 상점 경영과 관련한 업무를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두 아들을 둔 송 대표는 첫 아이를 가졌던 이천십이 년 여름 피부 알레르기로 손이 트는 증상을 경험한 뒤 환경에 관심을 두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쓰던 손 세정제에 함유된 화학 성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후 자연 성분의 수제 비누를 직접 만들어 쓰기 시작했고 서울시에서 개설한 서울시민대학과 구청의 평생교육 강의 등을 통해 환경 공부도 본격화했습니다. 대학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고 홍보 관련 회사에서 일할 때는 관심 없던 분야였습니다. 기후위기와 폐기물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은 그는 많은 사람이 제로웨이스트에 동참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 공방을 개업했습니다. 공방에서는 예약제로 소수의 수강생을 받아 수제 비누 제작 등의 수업을 합니다. 비누 제작 과정에서는 종이컵, 나무 스틱, 물티슈와 같은 일회용품을 쓰지 않고 실리콘컵, 스테인리스 숟가락, 수건 등을 활용합니다. 수업에는 환경교육도 포함돼 있습니다. 기후위기의 심각성에 관한 이해를 높이고 폐기물 분리배출, 자원수거 등 제로웨이스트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온실가스 감축 등 보람 있지만 사업은 어려워. 꽃삼월 같은 공방과 매장 등에 관여하는 회원 이백이십여 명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결성한 제로웨이스트 상점연합 도모도모는 이천이십이 년 전국 마흔세 개 매장에서 리필 판매와 자원순환 등을 통해 줄인 쓰레기 양을 온실가스 감축량으로 환산해 발표했습니다. 연간 총 사십일 점 이에서 오십 점 영사 톤의 이산화탄소를 줄여 영 점 칠일 헥타르 넓이의 축구장 다여섯 개 규모 숲을 조성한 것과 비슷한 성과를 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송 대표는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하고 있다는 보람이 크지만 공방 운영에 따르는 고민도 없지 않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꽃삼월을 방문하는 손님이 하루 열 명을 거의 넘지 않습니다.
고객이 한 명도 없는 날도 있다고 합니다. 기자가 취재를 위해 머문 몇 시간 동안에도 손님이 전혀 없었습니다. 송 대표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제로웨이스트 상품은 기본적으로 합리적 소비보다 가치 소비의 성격이 강한데 최근에 높은 물가 상승이 구매를 가로막는 것 같습니다.
송 대표는 가게 매출만으로 지속적인 경영이 어려워 남편의 금전적 도움과 외부 환경교육 강사료 등으로 꾸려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로웨이스트 상점의 경영난은 꽃삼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겨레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제로웨이스트 가게의 운영 실태를 분석한 결과 서울 시내 아흔한 곳 중 열 곳은 운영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자가 제로웨이스트 상점 취재를 위해 서울 강북 지역의 매장 세 곳을 접촉했을 때 한 곳은 이미 폐업했고 다른 한 곳은 폐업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느린 변화에 때로 회의하지만 포기는 없다. 송 대표는 여러 해 동안 환경운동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조차 많이 변하지 않는 것에 실망할 때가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가끔은 환경운동에 관한 의지가 꺾이고 회의감이 들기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스스로 엄격한 잣대를 들고 제로웨이스트의 삶을 실천하려다 보니 일상생활에서 갈등과 괴로움을 느낄 때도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물건을 살 때 따라오는 비닐 혹은 플라스틱 포장재를 완전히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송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운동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제로웨이스트라는 단어에 집착하기보다 나만의 기준선을 가지고 실천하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는 이런 고충 속에서도 친환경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이어나가는 것은 두 아이의 미래에 대한 책임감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초등학교 삼, 사학년이 된 두 아들이 살아갈 미래가 기후위기의 위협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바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또 같이 활동하는 제로웨이스트 상점 대표들의 존재도 환경운동을 이어나가는 데에 큰 힘이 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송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로의 고민을 이해하고 응원하는 동지들이 없었다면 이미 이 생활을 포기했을 것입니다.
취재 이호진, 녹음의 최은주, 강민정, 편집의 김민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단비 소리뉴스였습니다.